다양한 정보와 감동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티비이유 다정다감입니다. 잠시 주춤했던 코로나십구가 최근 나날이 확진자가 늘면서 재확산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딜 가든 마스크 착용은 필수이고요. 외출 후 손 씻기는 잊지 말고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관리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죠. 바로 면역력인데요. 여러분은 혹시 어떨 때 아, 내가 지금 면역력이 떨어졌구나라고 느끼시나요? 저는 입안에 혓바늘이 돋으면은 아, 요즘 무리를 좀 많이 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간혹 이렇게 몸에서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무시할 때가 있습니다. 작다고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친다는 말처럼 이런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거나 그대로 방치할 경우 오히려 더 큰 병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 알면 알수록 건강 지식이 쌓이는 의학알지 시간에는요. 작은 증상으로 다가와 암을 유발할 수도 있는 두경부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이비인후과 전문의 김청수 교수님께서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저희가 의학알지 시간에 다양한 종류의 암 질환에 대해서 다뤄봤었는데, 그런데 그 이름을 들으면 정확히는 아니더라도 어디쯤에 발생하는 질환이구나라는 정도는 저희가 알 수 있었는데, 이번에 두경부암이라는 이름은 저희가 들어도 사실 예측이 잘 안 가는데요. 교수님, 이 두경부암은 어느 부위에 발생하는 질환인가요?
예, 좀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두경부암은 머리 두, 목경자를 써서 눈과 뇌를 제외한 입, 코, 혀, 침샘 등에 생기는 악성 종양으로 후두암, 구강암, 구인두암, 하인두암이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두경부암은 뇌, 눈을 제외한 이 머리와 목 부분에서 발생하는 암 질환을 통틀어서 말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부위별로 나타나는 증상도 이게 다른 건지 궁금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구강에는 입이 헌 것, 즉 궤양이 이유 없이 삼 주 이상 지속되거나 목에 머구리 만져지는 것이 의심되, 의심될 때 의심해봐야 합니다. 호흡을 하거나 음식물이 넘어가는 길인 인두가 있는데요. 이 인두는 코 뒤쪽 인두인 비인두와 편도가 있는 구인두, 그 아래인 하인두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위는 눈으로 직접 보기는 어렵고 또 증상이 거의 없어서 초기에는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종양이 조금 자라면은 턱 밑에 이제 임파선이 커지게 되는데 이게 왜 커지지 하고 검사하다 보면은 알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비인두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귀에 물이 차는데요. 귀는 이제 코, 어, 코 비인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귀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귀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중이염에 자주 걸리는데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중이염에 자주 걸리지 않습니다. 어른이 만약에 중이염에 걸리거나 아니면 코가 막히거나 이유 없이 코피가 자주 발생하기도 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목에 멍울이 망긴다, 멍울이 잡힌다 그럴 경우에서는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성기관이자 음식물이 기도로 넘어가지 않게 분배 역할을 해주는 후두가 있는데 이 후두에서 성대암이 발생하면은 목소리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쉰 목소리가 지속된다면은 가까운 이비인후과를 찾아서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부위별로 또 구간별로 발생하는 증상이 다 다른데요. 근데 이런 증상들이 우리가 사실 조금만 피곤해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증상들이라서 우리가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그냥 방치하기도 하는데 그냥 이렇게 쉽게 우리가 방치를 하다 보면은 그중에서 어떤 것은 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 같습니다. 이렇게 정확히 이 두경부 암이 발생하는 원인이 무엇인지 알려주시죠.
어, 사람이 첫인상을 파악할 때 제일 먼저 보는 건 얼굴입니다.
네.
얼굴에는 모든 이제 센서가 모여 있습니다. 즉 외부 자극에 가장 먼저 노출되는 부위가 이제 두경부인데요. 두경부는 공기나 물, 음식이 들어가는 곳인 입, 비강, 인두, 후두, 식도 같은 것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이러한 곳에 지속적으로 위해한, 자, 위해한 것들이 노출되면은 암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음주와 흡연이죠. 예.
야, 역시 건강을 위협하는 일 순위는 바로 음주와 흡연인데요. 매번 저희가 이 의학알지 시간에 항상 그 원인을 찾아보면은 자주 등장하는 것이 음주와 흡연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경부암이 발생하는 연령대 그리고 발병률은 어느 정도나 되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이천이십 년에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제 통계를 발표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한 구십삼만 명 정도의 두경부암 환자가 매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흔한 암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한 이만 명 조금 넘게 이제 두경부암을 진단받고 있습니다. 발생하시는 연령대를 보면은 젊은 나이에서는 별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보통 한 사십 대 이후부터 천천히 발생하기 시작해서 육십 대의 피크를 이루게 되고요.
음.
그다음에 칠십 대에도 많아집니다. 일단 하시죠.
네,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까지 두경부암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니까 증상이 발생하는 부위에 따라서 질환의 종류도 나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두경부암에 포함된 질환 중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질환을 저희가 세 가지로 추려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안에서 발생하는 구강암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구강암도요, 교수님, 종류가 많다고 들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구강은 입술에서부터 목젖까지 부분을 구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좀 더 세분하게 살펴보면 입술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뒤쪽으로 잇몸, 그리고 볼, 점막, 그리고 혀의 앞부분이 포함됩니다.
음.
이 모든 부위에서 암이 발생하는데요. 이천십구 년 우리나라 암 발생률 통계를 보면은 구강암 내 중에서도 설암, 즉 혀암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예, 먼저 설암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설암은 음주와 흡연, 당연히 위험한 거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구강위생도 많이 이제 관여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은 이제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백반증이라고 해서 하얗게 보이는 부위인데요.
네.
요거는 전암 병변일 수도 있고 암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조직 검사를 해야 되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누가 봐도 그냥 약간의 궤양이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만져보면은 약간 딱딱한 부분이 만져져서 조직 검사를 해봤더니 아, 암으로 진단된 경우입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저렇게 사진 보니까 혀에 뭐가 나거나 불편한 감이 있다면 정말 신경 많이 쓰일 것 같은데 이렇게 혀에 암이 발생하는 이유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어, 그렇죠. 혀 같은 경우에서는 그 구강 내에서 이제 가장 넓은 표면적을 차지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음식물을 먹을 때 발음을 하거나 어, 외부 물질과 접촉이 많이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접촉이 많다라는 거는 다칠 확률도 많고 이제 재생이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만큼 재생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재생이 이루어진 과정에서 문제가 있다.
음.
그러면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우리가 대부분 이 병이 나면은 알아서 낫겠지 하고 방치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히려 병을 키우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 생각하시고 더, 좀 더 주의 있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또 구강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잇몸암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잇몸암은 병원에 오는 대부분의 환자가 치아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생각해서 약을 먹거나 아니면 치과에서 진단을 받아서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잇몸암의 특징은 잇몸 아래에 바로 뼈가 있기 때문에 진행되면 뼈로 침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발견하면은 어, 대부분 뼈를 살릴 수가 있는데요.
네.
암이 뼈를 침범했을 경우에서는 정도에 따라서 뼈를 일부 또는 통째로 이제 잘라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재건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볼점막암이 있습니다. 볼점막암 역시 구강 전체 구강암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흡연과 음주가 그 원인이고요. 그 나라에 따라서 아니면 기호에 따라서 씹는 담배를 하시는 분들에서 높은 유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이 볼점막에도 암이 발생을 할 수가 있군요. 이 보통 구강 내 통증을 호소하면서 병원에 찾아오시는 환자분들 많으실 텐데 우리가 그 진료를 통해서 이게 바로 뭐 입안에서 발생하는 구내염인지 아니면 이게 구강암인지 즉각적으로 이렇게 판별이 쉬운가요?
아, 어려운 질문인데요.
네.
어느 정도 진행된 암에서는 육안으로 봐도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초기암의 경우는 이게 그냥 백반증인지 아니면 단순 궤양인지 구분하기는 힘듭니다.
음. 네.
그래서 조직 검사를 해봐서 이제 진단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목에 멍울이 잡혀서 왔을 때 그걸 조직 검사를 하면서 이제 반, 이제 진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혹시 오늘 방송 보시고 내가 좀 혓바늘이 자주 난다, 입병이 자주 난다 하시는 분이 아, 이게 내가 구강암일 수도 있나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그렇다면 자가 진단으로 이게 구내염인지 혹은 구강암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는 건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뭐 자가 진단법이라든 게 있을까요?
어려운 질문입니다.
네.
예. 그 환자분들 중에서 어, 입안에 구내염 또는 궤양이 지속된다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몇 개월 동안 지속되는데 안 나아요 하고 암이 아닐까요?
네.
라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얘기를 곰곰이 들어보면은 이제 한 곳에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궤양이나 아니면 구내염이 막 돌아가면서 발생하는 것이죠.
어.
이럴 경우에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다만 이제 별다른 자극이나 뭐 이상이 없더라도 한 곳에 이제 삼 주 이상 궤양이나 백반증이 지속된다 그러면은 의심을 해보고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증상이 있는 날에는 왼쪽에 나타났다가 또 어떤 날에는 오른쪽에 나타나면은 크게 걱정할 건 아니고 같은 자리에 삼 주 이상 예, 그런 염증이나 예, 여러 가지 질환들이 나타난다면 의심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자, 그 구강암에 이어서 이번에 알아볼 질환은 후두암인데 전체 암 중에서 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꽤 비중이 높다고요, 교수님.
음.
어, 이렇게 후두암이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 아시다시피 대표적으로 흡연입니다.
네.
아, 예, 흡연, 담배를 피우면은 그게 후두암이 높습니다. 아무래도 여성보다 남성의 흡연이 높기 때문에 남성에서 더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우리가 팔, 구십 년대를 지나면서 흡연율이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 흡연율이 떨어지는 만큼 후병, 어, 후두암의 발병률도 지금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네, 후두암이 이 발병률이 떨어진다라는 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이게 후두암이라고 의심해 볼 만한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음성 변화가 이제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음. 중년에 특별한 이유 없이 이 주 이상 쉰소리가 나면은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호흡할 때 이제 소리가 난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천명, 이제 색색거리는 소리가 난다든가 진행되는 경우에서는 호흡곤란 아니면은 음식물을 잘 삼키지 못하는 연하곤란 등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음. 음.
음. 좀 더 심하면은 이제 각혈, 객혈 등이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그런데 교수님, 그 보통 우리가 쉰목소리가 난다고 하면은 성대결절로 의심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성대결절과 그 이 후두암 관련된 그 증상의 차이가 있는 건가요?
아, 예.
아, 성대 결절은 이제 성대의 굳은 살로 이해하시면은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성대 결절은 성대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 음성을 많이 사용하는 분들이죠.
네.
대표적으로 뭐 가수나 성우분들도 있는데 가수나 성우분들은 많이 사용해도 잘 사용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음.
어린이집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쉬어서 나오는 분들도 많고요.
아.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높은 톤을 내기 때문에 잘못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한테는 성대 결절이 아주 잘 일어납니다.
네. 음.
또 이런 게 아닌데 이제 뭐 목이 쉰 이런 분들도 아닌데 목이 쉰 목소리가 지속된다. 그러면은 이제 후두암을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는 이제 술도 많이 마시고 담배도 피고 또 목도 많이 사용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목이 쉬면은 성대 결절도 문제지만은 후두암을 이제 한번 판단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성대결절인지 암인지 판별이 가능한 게 어떻게 하면은 이제 판별이 가능한 건가요?
아, 저 후두 내시경이나 아니면 스트로보스콥이라고 해서 전문으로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면은 왼쪽이 이제 성대 결절이고 오른쪽이 후두암인데요.
네.
보기에는 되게 틀려 보이는데 또 목소리를 들어보면 막상 비슷합니다. 그 왼쪽 성대 결절 같은 경우에서는 V자 모양의 성대에서 약간의 이제 굳은 살이 양쪽에서 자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 네. 네.
그다음에 오른쪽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후두암인데 저 왼쪽 성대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오른쪽이지만 왼쪽 성대에 혹이 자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육안을 보면은 특이하게 아, 이게 암이구나 아니면 성대 결절이구나 볼 수가 있는데 목소리를 들어보면 비슷하기 때문에 꼭 후두 내시경이나 조직 검사나 아니면 그런 걸 정밀 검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알아볼 두경부암의 질환, 바로 편도암인데요. 이, 이 편도암이 구강암, 후두암 다음으로 가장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편도암은 어떤 건가요?
어, 편도암의 경우는 목젖 뒤 부위인 구인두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 역시 흡연과 음주에 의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어, 목젖 뒷부분에 이런 질환이 발생한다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숨 쉬거나 혹은 음식 삼킬 때 상당히 불편할 것 같아요.
네.
어떤 증상이 느껴지면은 우리가 편도암이다라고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이제 좋은 질문인데요. 편도암의 경우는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초기에는 큰 이상 증상이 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커져야지 이제 숨을 쉬기 힘들고 음식물을 삼킬 때 이물감 같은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좀 더 진행이 된다면은 이제 코로 음식물이 새어나오게 되고요.
네.
예, 좀 더 심해지면은 호흡곤란이 오기도 합니다. 이런 이물감이 없는데 또 목에 멍울이 만져진다라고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그 우리 교수님께서 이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두경부암이 의심이 되면은 우리가 이게 진짜 염증인지 혹은 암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검사를 진행하잖아요.
네.
어떤 식으로 검사가 이루어지나요?
예, 입안이나 코 안에서 눈으로 직접 확인되고 접근하기 쉬운 위치에 종양이 나타난다면 조금 떼어서 조직 검사를 진행합니다. 그런데 접근이 쉽지 않고 환자분의 협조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수술실에서 조직 검사를 할 수가 있, 있습니다. 내시경으로 확인할 수 없는 목의 멍울 같은 경우나 멍울 같은 경우는 초음파를 보고 세포를 뽑거나 두꺼운 바늘을 이용하여 일부 조직을 얻습니다. 이렇게 하여 진단이 나오면 좋은데요.
네.
일부 조직만으로 진단이 어려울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때는 수술실에서 종양이나 목 멍울의 일부 혹은 전체를 뜯어서 얻어서 조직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일단 조직 검사에서 암으로 확인되면은 주변 조직에 얼마나 퍼져 있고 또 다른 곳으로 전이가 일어났는지 확인하기 위하여 씨티나 엠알아이 촬영과 같은 영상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음. 네. 이 두경부암은 입, 코, 식도 등 여러 부위에서 발생하는 질환인 만큼 정말 치료법도 다양하고 또 까다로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예, 두경부는 유행에 편승해서 이제 비티에스라고도 합니다.
이야.
예, B는 이제 breathing, 이제 숨을 쉬고, T는 이제 talking, 말을 하고, S는 이제 swallowing 해서 이제 연하, 삼키는 기관들이 모여 있는 기관인데요.
네. 네.
어, 이러한 곳에 암이 생기면은 일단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암을 제거하는데 작은 병변 같은 경우에서는 일부를 잘라도 기능에 큰 문제가 없지만은 병변이 큰 경우에서는 제거 범위가 이제 큰 만큼 그 기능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 두경부 재건술을 시행해서 남아있는 기능을 최대한 보존하고 보존하여서 숨쉬고 말하고 먹는 데 이상이 없게끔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환자분이 수술이 여의치 않고 또 방사선 혹은 방사암 방사선이 수술보다 치료 효과가 좋다, 그리고 치료 후 합병증이 좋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항암 방사선 혹은 방사선 단독요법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술하고 난 뒤에 재발 방지를 위해서도 방사선 치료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후두암 일 기의 치료 성적은 이제 수술과 방사선 두 분 모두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수술의 경우 한 번, 그러니까 한 번에 전신 마취죠. 삼 일 입원하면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은 방사선 치료는 육 주 정도 통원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수술이 좋은 것처럼 들립니다.
네.
그런데 수술했을 때 도려내는 부위가 많으면은 완치가 되더라도 목소리로 인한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환자분의 병변과 환자분의 생활 그런 것들 고려하여서 치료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그렇군요. 그렇다면 병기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지기도 하나요?
어, 네, 두경부에 생기는 암은 같은 병기라도 그에 따른 생존율이 매우 다릅니다. 후두암 일 기의 생존율은 오 년 생존율은 구십 퍼센트 이상, 이 기는 팔십 퍼센트 전후인 반면에 하인두암의 일 기는 오 년 생존율이 칠십오 퍼센트, 이 기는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네.
뭉뚱그려서 이제 두경부암이라고 하긴 하지만은 전혀 다른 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치료 방법은 이제 의사가 혼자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다학제 진료를 통해서 기존에 알려진 치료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다라고 알려진 방법을 권유하게 됩니다.
네. 다학제 진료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거는 이비인후과 말고도 치과나 혹은 그와 관련된 다른 과 선생님들과 함께 이제 협업해서 진료하거나 수술을 하신다, 치료를 하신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두경부암은 질환이 이제 질환의 발생이 다양한 만큼 부위가 다양한 만큼 다학제 진료를 통하여 치료 방향과 예상되는 결과 그리고 추후에 발생되는 문제를 의논하고 환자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다학제 진료에 참여하는 선생님의 경우는 수술을 담당하는 저 같은 이제 이비인후과 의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항암 치료를 담당하는 혈액종양내과 선생님이 있고 방사선 치료를 담당하는 방사선 종양과 선생님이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수술 후에 수술 시 재건이나 수술 후의 흉터를 담당하는 성형외과, 그리고 악안면 수술 시 치아의 교합을 담당하는 치과 선생님, 그리고 수술 후 환자의 연하나 발성이나 연하, 재활을 담당하는 치료사 선생님까지 아주 다양한 선생님들이 다학제에 포함되게 됩니다.
음. 네, 정말 그렇군요. 역시 뭐 두경부암도 마찬가지로 다른 암처럼 재발하거나 전이가 되기도 하겠죠, 교수님.
모든 암이 그렇듯이 두경부암도 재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두경부의 각각의 저희 subsite에 따라서 이제 재발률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후두암 같은 경우에서는 초기 치료만 잘하면은 재발이나 전이가 거의 일어나지 않지만은 하인두암의 경우는 초기에 발견되기도 어렵고 또 초기라 하더라도 림프절 전이가 발생했기 때문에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치료를 잘 받아서 문제가 없다가 치료 후 삼 년 혹은 오 년이 지나서 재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잘 되었더라도 또 별다른 이상이 없더라도 안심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저희도 치료받은 환자분들을 처음 일 년은 한 삼 개월 단위로 이제 외래에서 검사를 하게 되고요. 다음 일 년은 육 개월 단위로, 그 다음 삼 년은 일 년 단위로 영상검사를 꼭 확인해서 재발 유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리 생존율이 높다고 해도 암을 치료한 만큼 지속적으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잘못 알고 있는 의학 상식들 많은데요. 이번에는 두경부암에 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저희가 보면서 차례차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오해와 진실 무엇일까요? 두경부암은 눈에도 영향을 미친다. O일까요? X일까요? 교수님 아까 전에 이 눈과 뇌를 제외한 것이 두경부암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예, 근데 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어, 정답은 O입니다.
정답은 오, 네.
네. 두경부암 중에서 코주에 발생하는 부비동암이나 부비동암이 있는데요. 이 질환은 이제 크기가 클 경우 크기가 크면서 이제 눈 쪽으로 침범을 하게 됩니다. 눈의 근육을 침범하기도 되고 눈의 신경도 침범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코 뒤에 생기는 비인두암 같은 경우에서는 뇌 신경을 침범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또 눈이 복시로 보이거나 해서 시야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눈에 나타나진 않지만 생기는 혹은 커지는 암으로 인해서 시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오해와 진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경부암은 다른 부위로도 전이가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네.
예. 림프절 전이는 대부분 원발주위 주변에 생기지만은 이것이 암이 림프절을 뚫고 넣으면은 암세포가 혈액을 통해서 온몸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네.
이 때문에 머리, 뼈, 폐 등으로 원격 전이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혈액을 통해서 전이가 가능하다는 말씀이셨고요. 마지막 오해와 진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경부암은 자궁경부암과 관련이 있다. 글쎄요, 교수님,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거리가 멀어서 관련이 없을 것 같아 보이는데 정답은 왠지 O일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O일까요? X일까요?
예, 정답은 세모입니다.
아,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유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어, 모든 두경부암이 자궁경부암과 이게 연관되어 있지는 않고요. 자궁 두경부암 중에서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와 관련 있는 대표적으로 이제 구인두암이 있는데 이것은 자궁경부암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술, 담배를 하지 않더라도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은 이제 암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이게 젊은 사람에게서 이제 성접촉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아니지만은 선진국에서는 자궁경부암 백신을 남성에게 의무적으로 접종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 두경부암이 얼굴 내 다양한 부위에서 발생하는 질환이다 보니 그 부위에 맞게 무엇보다 예방해야 할 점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 점에서 이것만은 꼭 주의해야 한다라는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교수님?
어, 가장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은 오늘 뭐 계속 얘기해서 식상하시겠지만은 금주와 금연입니다.
네.
예, 어, 예, 지나치지 않죠. 또 입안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인 자극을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를테면은 어, 맞지 않는 틀니를 계속하는 경우에서는 혀에 이제 상처를 주게 되고 이제 지속적인 상처가 계속적인 염증을 일으키고 낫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는 암으로 이제 발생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음. 네. 자, 오늘 두경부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우리 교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꼭 이 말씀은 전하고 싶다 하시는 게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예. 암은 증상 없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별다른 이상이 없더라도 건강검진을 통하여 이비인후과 진료를 한 번씩 보시면 초기에 암을 진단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이 경우가 예후도 좋고 환자분도 좋고 저희도 좋은 모두 행복한 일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무엇보다 교수님의 말씀을 오늘 들어보니까요. 얼굴이 외부에 노출이 많이 되는 만큼 자극 또한 많이 받게 되면서 하나둘 생긴 상처들이 나중에는 큰 병으로도 발전할 수 있으니까 각별히 신경 쓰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주 이 시간 의학알지에서는요. 발견하는 순간 생존율이 현저히 낮아서 암 중에서도 악명 높은 암에 속하는 췌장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다정다감 홈페이지 시청자 게시판에 올려주시거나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궁금했던 부분을 시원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